친구가 모으는 것들인데요. 저는 사실 이런 거 잘 모르는데 헉, 대박 많아. 아니, 지방시는 시켰다는데 안 왔대요, 아직.
아직 안 왔어. 연락 주세요.
연락주세요. 이건 할로윈 그거 같아요. 전 잘 모르니까는.
맞아요.
음.
캘리들이에요.
아하, 그렇대요. 얘는요?
얘는 홀리데이.
얘는 크리스마스?
어.
아, 홀리데이 바비. 얘는? 얘는, 아, my first 바비. 처음 바비요? 첫 바비요? <laughs> 전 지금 취했나요? 잘 모르겠는데요. 무튼 그렇대요. 얘는 뭐예요? 뭐야? 뭐야?
이거는
무슨 그거 같아. 선크림 바비 같아요. <laughs> 네.
여기 안에 또 제품이 있어요. 근데, 근데 까먹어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왜 안 나왔어요? 네. 네. 무튼 바비.
아무튼 어.
그렇대요.
이거 이게 제 이거는
주인도 모르는 바비. 헉, 얘는 좀 섹시한데요? 저예요.
이거는
오늘 저. 어, 저 좀 오늘 섹시하거든요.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나온 바비.
아, 삼십오 년. 아, 지금 바비가 몇, 몇 주년인데요?
오십 주년 넘었어요.
아, 제대로 모르시면 이거 좀 곤란한데요? <laughs> 아무튼 오십 주년 넘었답니다. 근데 이거는 삼십, 아! 이거 같아. 이거가 처음 그건가 봐. 천구백구십, 천구백오십구 년.
어, 그런가 보다.
아무튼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나온 거래요. 아, 여기에 써있네, 이렇게. 완전 섹시하네요, 바비씨.
제 지방시 바비가 얼른 오길 기대하며.
네. 네, 지방시 바비씨 빨리 와주시고요. 안녕. 다섯 개나 모았어요? 이거 얼마예요? <laughs> 진짜.
제 밑천이에요.
저는, <gasps> 저는 이해가 안 가지만, 무튼, 제 친구는 나중에 꿈이 그거예요. 그, 이런 것들을 다 깔아놓고, 그 다음, 빈티지한 소품들을 다 해놓고, 그냥 조그마한 데서 카페 하는 게 꿈이어가지고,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거기 꼭 가세요. 언제 오픈할진 모르겠는데, 제 친구가 한 오십 살 때 오픈할 수도 있어요. <laughs> 안녕! 그럼 안녕! 바비 친구들 안녕! 저를 째려보는 것 같긴 한데 웃고 있으니까는 인사하고 인사 마무리할게요. 안녕!